네, 안녕하세요. 네, 제 삼 강인가? 네. 네, 마술 강의인데요. 정말 오랜만에 마술 강의를 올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액체괴물 만드느라고. 아이고. 네, 일단은 여기 보시면 아무 이상 없는 카드가 있습니다. 네, 바이시클 카드로 하고요. 네. 이거 제가 아주 외국 사이트에서, 사이트에서 찾아냈는데요. 정말 어렵게 어렵게 해석을 했는데, 네, 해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네, 먼저 카드를, 네, 카드를 한 장 뽑아주실 건데요. 네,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 네, 원피컬 카드 하는 거죠. 네. 네, 뭐, 저랑. 네, 이렇게 해서 카드를, 네, 기억하셨죠, 혼자? 네, 그리고 나서, 음, 음, 여기다가, 어, 네. 네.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음, 일단은 맨 위에다 놓, 놓을게요. 그리고 나서, 어, 이게, 이거 뭐냐. 아, 여기 광견님 카드잖아요. 이게. 이게 맨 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이 광견님 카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그대로, 그대로 덮겠습니다. 그리고, 완벽히 덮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네. 해주겠습니다. 제가 좀 잘 마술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먼저, 어, 이, 근데 이게 약간, 네, 어쨌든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만약에 거짓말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 거짓말 탐지기 마술 아니에요. 네, 이게 광견 카드일 수도 있습니다. 아, 아우, 잘못된다. 어, 잠깐만요. 잘못했네요. 그리고 마술이 잘못됐어요. 잘못, 잘못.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네. 아니, 마술이 잘못돼가지고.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먼저 카드 한 장만 골라주세요. 그러면은 기억하셨죠? 자, 그리고 나서 그대로 중간에다가 잘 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잘 반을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 삼 등분을 한 거예요. 삼 등분을. 자, 근데 이 광견 카드도 말씀하지 마시고요. 거짓말 탐지기 마술입니다. 네, 이게 광견 카드인지 아닌지 저도 모릅니다. 아이고, 티가 많이 나네요. 아이고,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일단 여기 십 클럽. 어, 그 다음 카드는 뭘까요? 네. 십 스페이드.
그 다음 카드는 네, 십 다이아. 어, 다 십이네요. 어, 설마 대박. 네, 이렇게 하시고 나서 그리고 이 다이아는 아, 이거 이상하네요. 이건 아, 제가 가프 카드 만드느라고 그랬나봐요. 이 다이아는 여기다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네, 이 다이아는 여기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십세 장 있죠. 십 클럽, 십 클럽 십 스페이드, 이거 뭐지? 그, 어, 뭐지? 어? 한 장이 바뀌었네요. 바로 십 클럽이 바뀌었습니다. 네, 십 클럽이 Q클럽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여기 이 다이아가 있어요. 네, 이, 이 다이아를, 어, 그, 네, 이 다이아잖아요. 강계는 카드가 여기 어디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그 카드에 있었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음, 어, 여기에서, 네, 네, 여기에서 카드 한 장을 뽑겠습니다. 의문의 카드를 스톱, 좋습니다. 아이고. 하고 나서 이거를 뽑겠습니다. 이 카드는 뭔 카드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 다이아와 바꾸겠습니다. 바꾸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 다이아 바꾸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 다이아로. 이 다이아도 바뀌대요. 아까 그거 이상한 이 다이아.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네, 십 클럽이 됩니다. 네, 해법 보겠습니다. 네, 해법인데요. 네, 해법, 해법. 네, 해법은 정말 간단해요. 네, 먼저 카드 한 장을 골라달랍니다. 카드 한 장을 고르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기억을 시킵니다. 기억을 시키고요. 그대로 놓게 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거 실제 뭐 공, 공연이거나 뭐 관객한테 진짜로 막 보여줄 때는 사인을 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사인을 하라 할 때 마술사는 어떻게, 네, 그냥 그 마술 보여주는 사람, 마술사 좀 그렇죠. 네, 이때 어떻게 하냐면, 네, 이렇게, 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여기다 놓을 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여기 비들, 비들, 비글 그림인데, 어쨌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여기 잡고, 한번 이렇게 스윙컷을 해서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쪽에 맨, 한 장, 이렇게 한 장만 센 다음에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어, 이 여기에 있는 이 오스페이드가 놓아줄 곳은 여기고요. 브레이크가 한 장이 걸려 있습니다. 이 브레이크 된 카드는 어떤 카드든 상관없습니다. 여기 오스페이드 보이시죠? 자, 그래서 딱 놓을 때 어떻게 되는지, 딱 할 때 어떻게 하면 이, 이 브레이크 된 카드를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딱 덮는 척하면서 세게 소리 내면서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자, 그래서 컷을 할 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브레, 여기가, 어, 여기가 브레이크 걸려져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브레이크 걸려져 있는 것인데 저는 이렇게 한 번 떼고 두 번 떼고 세 번 뗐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더블 리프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그대로 보여줍니다. 네, 이렇게 잡으셔야지 약간 한 장 잘 안 보인다고. 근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오스페이드 관계 카드든 아니든 말씀하지 마시겠습니다. 노는 카드는 큐클럽이죠. 자, 이렇게 거의 이제 마술 끝났죠. 근데 여기 있는 걸 섞지 마세요. 여기 그대로 이 오스페 네? 아, 네. 여기에 네 그대로 여기 오스페이드 놓으셔야 되고요. 오스페이드 놓으셔야 되고 아까 그거 마지막에 이렇게 바꾸는 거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뭐 에이스 하트 그리고 이 스페이드 하시고 마지막은 어떻게 하면요. 여기를 이것도 또 두 장을 집습니다. 그래서 제이 하트를 딱 보여주면서 제이 하트를 딱 보여주면서 이 제이 하트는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할 때 여기 썩지만 아, 그 바꾸는 거 할게요. 그냥 이렇게 하고 나서 제이 하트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스톱 위치를 스톱 하면 여기 여기 세 손가락으로 딱 당겨서 제이 하트를 복귀 해가지고 바뀌는 것처럼 싹싹싹 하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카드가 되고 그리고 네, 이 세 장은 뭐 아무 이상이 없죠? 라고 해주시면 이 맛은 전체적으로 호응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네, 되게 신기하고 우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네, 관객과 함께 네, 해서 막 이렇게 뭐 카드 몬테처럼 막 이렇게 혼자 사는 마술이 아닌 관객과 함께 일심동체가 돼서 하는 마술 해법이었고요. 네, 영상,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